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종목이 고민이실까요?
셀트리온이요.
셀트리온 보유하고 계시고요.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17만 4천 원에 10%요.
네, 17만 4천 원에 10%. 우리 시청자님은 어떤 점이 고민이 되실까요?
아, 지금 앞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걸 좀 알아보려고 그랬는데.
알겠습니다. 셀트리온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전문가님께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전문가님, 사실 전문가님께서 이제 제약바이오주 앞으로 좀 기대가 된다, 가지고 가도 좋을 것 같다라고 오프닝에서도 좀 말씀해 주셨는데 셀트리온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제가 그 커피를 마시는데 한 잔에 2,000원을 한대요.
네.
그래서 싸다 생각해서 먹었어요.
네.
근데 싼 집이라서 좋아서 갔는데 만약에 두 잔에 2,000원 한다면 어떨 거예요?
아, 뭔가 좋기도 하면서 아쉬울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똑같은 걸 주는데요.
아, 좋은가요?
두 잔에 2,000원. 좋은가요?
굉장히 싸다고 느껴집니다.
굉장히 싸다고 느껴지죠.
네.
그럼 세 잔에 2,000원은요?
아, 더 싸다고 <laughs> 느껴지는데.
네 잔에 2,000원은요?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는 카페를 어디 갈까요? 한 잔에 5,000원 받는 데 갈까요? 네 잔에 2,000원 주는 데 갈까요?
네 잔에 2,000원 주는데 가겠죠.
당연히 그렇잖아요.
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주식을 거기서 벗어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주식을 항상 상식선에서 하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지금 상식적인 대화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식도 똑같아요. 셀트리온 보도록 할게요. 셀트리온도 지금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2022년엔 6천억을 벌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올해 1조를 벌 거로 예상을 해요. 돈을 더 많이 벌잖아요. 근데 2022년의 주가와 지금의 주가 차이가 있는가 하면요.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2022년의 주가도 지금 현 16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했고 1조를 번다고 하는데도 지금 18조대에서 18만 원대에서 17만 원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거보다 주가가 더 올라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아까 커피로 말씀드린다면은 양도 많이 주고 개수도 많이 주는데 가격은 똑같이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싸다라는 개념이거든요. 저평가다라는 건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가 저평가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요. 잘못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그러면 가치가 좋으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본다면 천일고속은 올라올 가치가 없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천일고속 지금 보면은 최근에 4만 원짜리, 3만 원짜리가 뭐 3만 몇천 했던 게 지금 50만 원까지 올라갔거든요. 열대 배가 올라갔어요. 그럼 이 기업은 기업의 가치가 좋아서 올라가는 거 하면 돈도 못 벌고 적자가 나고 완전히 망가지기 직전에 상폐가 돼도 이상하지 않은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착각하는 게 기업이 좋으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아니 천일고속은 저렇게 10배나 올라가는데 셀트리온은 왜 이렇게 안 가지? 좋다고 해서 샀는데 안 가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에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요인은 기업이 좋아서가 아니라 기업이 좋다고 또는 올라갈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이 좋다는 거랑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랑 별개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전 국민들이 셀트리온의 주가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그때부터 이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한다는 건데 사람들이 지금 셀트리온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주가가 안 가거든요. 이렇게 움직임이 덜한 종목보다는 천일고속 같은 거에 관심이 좀 갈 수밖에 없어요. 우와, 10배 올랐다더라. 저거 샀으면 1억이 10억 됐다더라. 1,000만 원 1억 됐다더라. 그럼 지금이라도 살까? 더 가나? 더 가나? 안 가나? 내가 누가 돈 벌었다더라. 나 지금 살까? 이런 이야기를 하지. 셀트리온 같은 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은 올라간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들도 있긴 해요. 대신에 기본 원리에서는 벗어나지 않습니다. 돈을 잘 버는데 주가가 안 가는 기업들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 들어가셨으면 시청자님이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시간의 문제일 뿐 올라는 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세요?
아, 네.
돈은 잘 버는데 주가가 안 갔다 하면요. 시간의 문제일 뿐 올라는 가요. 그러면은 내가 중간에 어디선가 나오겠다. 적당히 먹고 나가던가 아니면은 내가 본전에 나가던가 손실을 해가지고 나가던가 하면은 중간에 어디선가 나가게 되면요. 어차피 수익이 크게 날 가능성이 높은데 내가 중간에 끊어버리는 것밖에 안 돼요. 어차피 오거든요. 기다리면 어차피 오는데 끊어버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방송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광고가 끝나면 방송을 하는데 광고 보고 있다가 에이 나 방송 이거 안 하는 것 같으니까 꺼버리려고 TV 꺼버리는 거랑 똑같거든요. 기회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매매 방식이 달라요. 아까 봤던 뭐 천일고속과 같이 이렇게 급등주들은 차트를 보면서 단타를 치면서 호가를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면은 이런 기업을 봤을 때 돈 잘 버는데 주가가 안 가는 기업을 봤을 때는 투자 방식 자체가 그냥 느긋하게 묻어놓는 형태의 매매를 해야 됩니다. 우리 김치도 요즘에 김장철이잖아요. 묵은지 만들 때 뭔가를 하지 않습니다. 요리를 하지 않아요. 그냥 냅둬 놔버리면 알아서 숙성이 되죠. 시간의 문제일 뿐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셀트리온은 주가가 올라가는 건 시간의 문제인데 그걸 버틸 수 있냐 없냐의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시청자님하고 대화를 할 때 이 종목이 수익이 날까요 안 날까요 하면은 나긴 날 것 같은데 시청자님한테 다시 반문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가만히 냅둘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어요. 가만히 냅두면 수익이 날 것 같아요. 근데 뭔가를 하겠다라고 하면 수익이 안 날 겁니다. 개념이 혹시 이해가 되세요?
아, 네.
그 가만히 냅두시면 돼요.
예.
이건 고민할 것도 없고요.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수익이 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가만히 냅둘 수만 있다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상담을 받는다거나 이 종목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팔아야 될까요? 사야 될까요? 이런 고민을 하시게 되면 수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사야 될까라는 생각도 하시면 안 되고 잘 사놨고 매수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 혹여나 이제 주가가 빠져내려가서 만약에 16만 원이나 16만 5천 원대까지 다시 내려가게 된다면 저기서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진행해서 하셔가지고 매수가를 낮추고 비중을 늘리는 전략은 좋을 수는 있겠으나 지금 이거 올라갔다가 좀 빠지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팔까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생각하시게 되면 수익이 안 날 겁니다.
예.
이해되셨죠? 홀딩 의견 드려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전문가님께서는 너무 걱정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보면 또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남겨주셨네요. 말씀 참고하셔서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